개구리와 황소. 옛날 옛적 숲속 깊은 곳에 조용한 연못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연못에는 엄마 개구리와 아기 개구리들이 함께 살고 있었지요. 아침이면 햇살이 물 위에 내려앉고 저녁이면 바람이 연못을 살며시 흔들었습니다. 개구리 가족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하루를 살아가며 부족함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연못 가까이에서 쿵, 쿵 하고 땅이 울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기 개구리들이 놀라 고개를 내밀어 보니 난생 처음 보는 커다란 황소 한 마리가 천천히 숲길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황소의 몸은 연못보다도 더 커 보였고 발걸음 하나하나가 땅을 흔들 만큼 힘이 셌습니다. 아기 개구리들은 겁이 나서 연못 속으로 황급히 숨어버렸습니다. 엄마, 너무 무서워요. 저렇게 큰 동물은 처음 봤어요. 그때 엄마 개구리가 아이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놀라니? 몸집이 크다고 다 대단한 건 아니란다. 엄마 개구리는 조금 으쓱한 표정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저 황소만큼 커질 수도 있어. 아기 개구리들은 엄마의 말을 믿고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엄마 개구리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배가 조금 부풀어 올랐습니다. 이제 이 엄마가 황소만큼 커졌니? 엄마가 묻자 아기 개구리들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엄마. 아직 훨씬 작아요. 엄마 개구리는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배는 더 커졌고 몸은 점점 둔해졌습니다. 이젠 어떠니? 아기 개구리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이에요, 엄마. 그 말에 엄마 개구리의 얼굴이 조금 굳어졌습니다. 내가 저 황소보다 아직 작다고?
엄마 개구리는 아이들 앞에서 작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황소보다 못하다는 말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래서 엄마 개구리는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힘을 주었습니다. 배는 지나치게 커졌고 숨쉬기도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아기 개구리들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그만하세요. 이제 충분해요. 하지만 엄마 개구리는 아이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크면 돼. 조금만 더 참으면 황소보다 커질 수 있어. 그 욕심은 엄마 개구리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엄마 개구리의 몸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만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연못가에는 조용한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아기 개구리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엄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연못은 다시 고요해졌지만 그날의 일은 아기 개구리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았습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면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함께 알게 되었습니다.